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평온한 노후를 보내는 상상, 참 행복하시죠? 하지만 만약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스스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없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저 상상만으로도 가슴 한편이 철렁 내려앉는 듯한 막연한 불안감이 밀려올 겁니다. 내가 오랜 세월 일궈온 소중한 재산과 나를 믿고 의지하는 가족들은 과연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될까요? 아마도 상상 이상의 혼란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나의 의지가 존중받지 못하고 심지어 내 자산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이르러서는 정말 섬뜩하기까지 하죠. 우리는 누구나 건강하고 명료한 정신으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스스로의 삶을 결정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삶이란 때로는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죠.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우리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현실적인 방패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미래를 위한 지혜로운 준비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나의 의지가 존중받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소중한 재산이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 말이죠. 이러한 상황은 남의 일이 아닌 바로 우리 모두에게 닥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우리는 흔히 재무 계획이라고 하면 그저 돈을 얼마나 모았나 혹은 어디에 투자할까 정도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노후 대비는 단순히 숫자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없을 때 혹은 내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울 때 나의 삶과 재산에 대한 통제권을 잃지 않고 나다운 삶의 가치를 지켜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을 때 법적인 절차나 가족 간의 오해로 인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불안감을 덜어내고 든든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해볼 핵심 재무 서류들과 꼼꼼한 체크리스트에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한 막연한 두려움을 걷어내고 미래를 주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떠날 여정 속에서 여러분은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공감대 속에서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명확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지침을 얻게 되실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은 단순히 재무 정보를 배우는 시간을 넘어 우리 삶의 마지막까지 나다운 삶을 지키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을 찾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노후 준비의 첫걸음, 과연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고 또 어떤 점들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지 그 실질적인 가이드라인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미래 설계를 위한 여정, 이제 막 시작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왜 지금 이 순간부터 노후 준비, 특히 재무관리에 대한 지혜를 모아야 할까요? 단순히 돈을 모으고 아끼는 차원을 넘어 우리 삶의 마지막까지 품위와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살아가는 동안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찾아오기 마련이잖아요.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스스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닥쳤을 때 내 재산은 어떻게 관리될까요? 내가 받아야 할 의료 결정은 누가 대신해 줄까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내 의지 대신 혼란 속에서 힘들어하지는 않을까요? 상상만 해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순간들이죠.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한 가정을 예로 들어볼까요? 갑작스레 의식을 잃은 아버지를 두고 자녀들 사이에선 병원비와 재산 관리를 두고 첨예한 의견 대립이 생겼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없었기에 결국 서로를 오해하고 불신하며 관계가 멀어지는 아픔까지 겪게 되었죠. 심지어 법정 다툼으로 번져 소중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가족 간의 정까지 낭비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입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한다면 어떨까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미래를 계획하는 부부의 모습처럼 평화롭고 단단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내가 건강하고 온전한 판단력을 가졌을 때 내 의지를 분명히 밝혀두는 것. 이것이야말로 미래의 불확실성으로부터 나 자신과 내 가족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나의 자기 결정권을 지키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불필요한 고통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 바로 이것이 지금 우리가 노후 재무관리에 주목해야 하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됩니다. 미래를 위한 지금의 지혜, 정말 중요하죠. 그렇다면 이런 중요한 의지들을 법적으로 명확하게 남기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의지를 든든하게 담아줄 법적 장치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마치 견고한 방패처럼 여러분의 미래를 지켜줄 핵심 서류들이죠.
이 서류들은 단순히 정보를 담는 용도를 넘어 여러분의 존엄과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마도 유언장일 겁니다. 유언장은 내가 세상을 떠난 후 내 재산이 어떻게 배분되기를 바라는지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밝히는 법적 문서입니다. 유언장이 없다면 복잡한 상속법에 따라 재산이 분배되고 이 과정에서 가족 간에 원치 않는 갈등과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 마지막 뜻을 담아 가족들에게 혼란 대신 평화를 선물하는 아주 중요한 약속이 되는 셈이죠. 나의 의지가 담긴 유언장은 그 자체로 가족에게 보내는 마지막 사랑의 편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성년후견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병이나 사고 등으로 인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기 어려워졌을 때 법원이 선임한 후견인이 본인의 재산관리나 신상보호와 관련된 사무를 처리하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특히 미리 후견인을 지정해두는 임의후견을 활용하면 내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에게 내 미래를 맡길 수 있게 됩니다. 내 판단력이 흐려졌을 때 누가 나를 돌봐줄지, 내 재산을 관리해줄지 미리 정해두는 것이죠. 이는 나의 존엄성을 지키는 동시에 가족들이 불필요한 부담을 떠안는 것을 막아주는 더없이 든든한 안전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는 제도 아닐까요? 세 번째는 사전연명의료의향서입니다. 이는 내가 의식을 잃거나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을 때 연명치료를 받을 것인지 여부를 미리 결정해두는 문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로 가족들에게 큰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고 말씀하시곤 하죠. 이 의향서를 통해 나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은지 그 뜻을 명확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어려운 결정을 대신해야 하는 고통을 덜어주고 나 자신의 존엄한 마무리를 스스로 선택하는 중요한 서류입니다. 나의 마지막 선택까지도 존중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위임장입니다. 위임장은 특정 상황에서 나를 대신하여 다른 사람이 특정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문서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 서류 처리, 은행 업무, 부동산 계약 등 내가 직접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대리인이 대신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 서류 하나만으로도 급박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불편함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재 중에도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미리 준비된 지혜로운 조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핵심 법률 서류들은 단순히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나의 뜻을 지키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혼란 대신 평온을 안겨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들이죠. 미리 준비하는 지혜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이제 조금은 감이 오실까요? 이 서류들을 통해 우리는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나의 의지가 존중받고 가족이 보호받으며 재산이 안전하게 관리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렇듯 법률적인 준비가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다면 이제는 우리의 재산을 더욱 명확하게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나의 미래를 위한 실질적인 준비, 바로 재무 체크리스트를 점검하는 시간이죠. 막연하게만 느껴지는 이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며 나의 소중한 자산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함께 찾아볼까요? 가장 먼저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한눈에 파악하는 일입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연금, 심지어 미술품이나 귀중품까지 마치 보물 지도를 그리듯 목록을 만들어 보는 거죠. 이 과정은 단순히 재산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내 삶의 여정에서 어떤 가치 있는 것들을 일궈왔는지 되짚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잊고 있던 작은 통장이나 숨겨진 자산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그 가치를 현재 시점으로 평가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목록을 정리해두면 나중에 가족들이 나의 재산 상황을 파악해야 할 때 큰 도움이 되며 불필요한 혼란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자산관리 프로그램이나 엑셀 시트를 띄워놓고 하나씩 채워나가는 모습 상상해 보셨나요? 자산만 살피는 것은 절반의 준비일 뿐입니다. 현재 내가 지고 있는 부채는 무엇인지, 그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도 필수적이죠. 대출금, 신용카드 미결제액, 보증채무 등 모든 부채를 명확히 기록해두어야 합니다. 이는 나의 재정 상태를 투명하게 이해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가족들이 채무를 관리하거나 정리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빚의 존재를 명확히 아는 것은 재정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기도 하니까요. 꼼꼼히 작성된 체크리스트가 빼곡히 채워진 노트를 보는 것처럼 나의 재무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가입한 보험, 이 역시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생명보험, 실손보험, 암보험 등 내가 어떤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보장 내용은 무엇인지, 보험금은 잘 납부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춰 보장 내용이 적절한지, 혹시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보험은 없는지 점검해보는 것도 좋겠죠. 보험은 유사시 우리와 가족을 경제적 어려움에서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하니 그 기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서류함에 가지런히 정리된 통장과 보험 증서들을 보며 안심하는 시니어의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여러 은행에 흩어져 있는 통장들 혹은 증권 계좌들을 한데 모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은행에 어떤 종류의 계좌가 있고 비밀번호나 온라인 접속 정보는 어떻게 되는지 등을 정리해두는 것이죠. 물론 보안상 민감한 정보는 직접적으로 기록하기보다 접근 방법을 명확히 알려주는 방식으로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융계좌 관리는 나의 재산이 투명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증거이자 비상시에 가족들이 재산을 원활하게 인수인계받을 수 있도록 돕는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스마트폰으로 금융앱을 확인하며 계좌 목록을 정리하는 시니어의 모습처럼 현대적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유산 정리입니다. 온라인 뱅킹, 이메일 계정, SNS 계정, 클라우드 저장 공간, 그리고 각종 유료 구독 서비스까지 우리가 인터넷 세상에 남긴 흔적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디지털 정보들이 내가 부재할 경우 어떻게 관리되기를 바라는지, 삭제를 원하는 계정은 무엇인지 등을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죠. 때로는 디지털 공간에 담긴 추억들이 가족에게 큰 위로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불필요한 정보가 남겨져 가족을 당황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디지털 흔적까지 나의 뜻대로 정리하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매우 현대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산부터 부채, 보험, 금융계좌, 그리고 디지털 유산까지 꼼꼼히 살펴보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나의 재무 상태를 명확히 이해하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할 수 있는 단단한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마치 여행을 떠나기 전 짐을 꾸리듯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는 것이죠. 이 체크리스트를 완성하고 나면 나의 노후는 물론 사랑하는 가족들의 미래까지도 안심할 수 있는 든든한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될 겁니다. 어떠신가요? 지금 당장 나의 재무지도를 펼쳐볼 용기가 샘솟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이제 용기를 내어 나의 재무지도를 펼칠 준비가 되셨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든든한 미래를 위한 아주 실질적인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복잡한 보물 지도를 해독하며 숨겨진 보물을 찾아가는 여정과 같을 겁니다. 가장 먼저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한눈에 파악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은행 예금, 주식, 펀드 같은 금융 자산은 물론 내가 소유한 부동산이나 자동차, 심지어는 값비싼 미술품이나 귀금속까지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빠짐없이 목록으로 만들어 보는 것이죠. 이 자산 목록은 단순히 재산의 양을 확인하는 것을 넘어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헤매지 않고 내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중요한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 자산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바로 현재의 부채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기록하는 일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 혹은 카드 할부금처럼 내가 갚아야 할 모든 빚을 세밀하게 파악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여 내 가족이 불필요한 어려움이나 혼란을 겪지 않도록 어떤 종류의 채무가 있고 누구에게 언제까지 갚아야 하는지 명확히 해두는 것이죠. 투명하게 정리된 부채 정보는 미래의 재정적 위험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보험 계약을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입니다. 생명보험, 건강보험, 실손보험, 그리고 고령화 시대에 특히 중요해진 장기요양보험까지 내가 가입한 모든 보험의 종류와 구체적인 보장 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험금 수익자가 누구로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랑하는 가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필요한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미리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보장 내용을 재정비하는 지혜로운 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삶의 필수 요소가 된 금융계좌 관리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은행 계좌, 증권 계좌 등 나의 모든 금융계좌에 대한 온라인 접근 권한과 비밀번호, 그리고 비상시 계좌를 관리할 수 있는 대리인 지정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단순히 숫자로만 존재하는 계좌들이 아니라 내 삶의 흔적과 미래를 담고 있는 소중한 자산들이기에 그 접근성을 명확히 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내 의지가 존중받고 내 재산이 안전하게 관리되는 기반이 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간과하기 쉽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매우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바로 디지털 유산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수많은 소셜미디어 계정, 이메일, 클라우드 저장 공간, 온라인 쇼핑몰 계정 등은 이제 우리의 삶의 일부가 되었죠. 내가 세상을 떠난 후 이 디지털 흔적들을 어떻게 정리할지, 혹은 누구에게 그 관리 권한을 넘겨줄지 미리 생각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의 디지털 흔적까지도 깔끔하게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완벽한 정리가 아닐까요? 이 모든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채워나가다 보면 처음엔 막막했던 마음이 점차 든든한 확신으로 바뀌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도 나의 의지가 존중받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보호받으며 소중한 재산이 안전하게 관리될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재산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내 삶의 마지막까지 나다운 삶을 지키고 스스로의 존엄성을 지켜나가는 가장 현명하고 아름다운 방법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준비를 마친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실까요? 아마도 더없이 완벽한 평온함과 함께 다가올 미래를 향한 자유로움을 만끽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재무관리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지혜로운 삶의 기술이자 사랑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보호하고 내가 살아온 방식대로 마지막까지 존중받기 위한 가장 강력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죠. 노후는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얼마나 깊이 있게 준비했는지에 따라 그 모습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중요한 재무 서류들을 작성하고 관리할 때 흔히 범할 수 있는 실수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떤 조언을 해주는지 더욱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